면접, 수능, 논술 너무 두려워요. 면접은 도대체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수능은 혹시나 하루 만에 망치는 건 아닌지, 난 안 될 것 같은데, 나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하면서 불안해하고 있지는 않나요? 집중하고 있는 거는 맞아요? 여러분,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걱정만 가득합니다. 아직 시간은 있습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 가지고 머릿속에서 걱정으로 헤매고 있는 시간 너무 아깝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합격률 92.8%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입니다. 여러분, 면접이나 논술 그리고 수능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나요? 면접은 모르는 사람 앞에 가서 그 짧은 시간 동안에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하지? 내 얘기를 진짜 잘할 수 있을까? 눈은 마주칠 수 있을까? 실수하면 어떡하지? 나 그것 때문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러고 있진 않나요? 논술도 마찬가지지. 시간 내에 못 쓰면 어떡하지? 내가 모르는 게 나오면 어떡하지? 수능은 그날 내가 늦으면 어떡하지? 밀렸으면 어떡하지? 지난번처럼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걱정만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선생님이 매년 많은 학생들을 만나는데 정말 다양해요. 등급과 상관없이 덤덤하게 본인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있고 1등급인 친구들도 굉장히 불안해하고 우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너무 걱정만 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면접 준비 말로 하고 있나요? 녹음하고 있나요? 생활기록부에 있는 거 한자라도 보고 전공과 관련된 보고서 보고 있기는 한가요? 논술이 있다면 과거에 썼던 거 다시 한번 보고 있는 건지, 피드백 받았던 거 다시 한번 체크하고 있는지, 수능을 봐야 된다면 내가 틀렸던 오답 노트 확인하면서 이젠 이거 틀리지 말아야지 라고 하면서 집중하고 있는 거는 맞아요? 여러분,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걱정만 가득합니다. 아직 시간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전국 고3에게 똑같이 주어지는 시간이 눈앞에 있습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 가지고 머릿속에서 걱정으로 헤매고 있는 시간 너무 아깝지 않아요? 이 시기에 묵묵하게 공부하고 있는 친구도 있고요. 이 시기에 어떻게 하면 하나라도 더 맞지? 내가 뭐 틀렸지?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걱정만 하고 누워서 유튜브 보고 독서실에서 유튜브 보고 수능 끝나면 뭐 할지 이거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거는 할 일이 없어서 그래요. 아, 선생님 저 할 일 되게 많아요. 할 일 많겠지. 근데 그거 집중 안 하고 있는 거잖아. 그거 무슨 병인지 알아요? 수능병, 수능병.
이 시간에 누군가는 진짜 본인의 인생을 위해서 한자 한자 공부하고 내일은 뭐하고 내일 모레 뭐하고 수능 디데이 전까지 내가 무엇을 해서 수능장 가면 되겠다, 이런 고민하거든요. 누구는 그렇게 공부하고 있는데 누구는 누워서 이거 보고 있을 거예요. 공부하라는 말 너무 하고 싶지 않지만 지금 너무 중요한 시기란 말이에요. 선생님 영상 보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잘 되길 바래서 영상 찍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시간은 똑같이 주어집니다. 눈앞에 해야 할 일에 집중하세요. 이제 마지막 하루 마지막 10분입니다. 쏘피쌤의 면접 컨설팅 구독자 우리 친구들은 똑똑하고 똘똘하고 지혜롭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할 거라고 생각해요. 쏘피쌤이 믿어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했다면 좀 그렇다. 댓글과 좋아요는 쏘피쌤한테 진짜 큰 힘이 됩니다. 합격률 92.8% 면접 컨설팅 하면 쏘피쌤이죠. 이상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